2026년 2월 2일. 염효철 씨는 평소처럼 군복을 다듬고 있었다. 그때였다. 현관문 아래로 밀려들어온 얇은 봉투 하나. 발신인은 오랜 친구 이진우의 이름이었다. 그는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뜯었다. 안에서 나온 편지에는 서툰 글씨로 의미심장한 대화가 적혀 있었다. 마치 작별 인사를 건네는 듯한 내용이었다. 아버지, 오늘 일찍 오세요? 아들 염준수가 거실에서 물었다. 그는 편지를 황급히 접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이상한 징조가 스쳐 지나갔다. 아침 식탁에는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가 감돌았다. 그는 애써 평온한 척했지만 불안한 시선은 계속 창밖을 향했다. 출근길, 동료 김민수 씨가 그에게 다가왔다. 효철 씨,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안색이 안 좋아 보여요. 김민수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그를 살폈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기려 했지만 김민수의 말은 주변 인물 복선처럼 그의 마음에 박혔다. 사무실에 도착해서도 그는 편지 내용을 곱씹었다. 이진우, 이 자식, 또 무슨 장난을 치는 거야. 그는 혼잣말했지만 가슴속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점심시간, 형 염태철에게서 전화가 왔다. 효철아, 진우 소식 들었어? 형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르게 무거웠다. 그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다. 오늘 하루가 특별한 하루가 될 것임을 암시하는 장면들이었다. 그의 즉흥적인 성격은 이런 상황에서 더욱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할 것임을 예고했다. 그는 편지를 다시 꺼내 읽었다. 형 염태철의 전화를 끊자마자 염효철 씨는 친구 이진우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통화 연결음만 울릴 뿐이었다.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는 곧바로 친구의 집으로 향했다. 문은 잠겨 있었고 인기척도 없었다. 이웃 박 씨가 지나가다 그를 보았다. 이진우 씨, 요즘 통 안 보이던데. 박 씨가 말했다. 무슨 일 있으세요? 그는 대답 대신 초인종을 눌렀다. 그때 낯선 경찰차 한 대가 친구 집 앞에 멈춰섰다. 경찰관 두 명이 내렸다. 그들은 긴급 상황임을 알리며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충격적인 발견이 이어졌다. 거실 탁자 위에는 이진우의 유서가 놓여 있었다. 내 모든 재산을 효철에게 남긴다. 그는 유서의 내용을 믿을 수 없었다. 친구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에게 커다란 충격을 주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가 경찰관에게 물었다. 경찰은 특별한 연락을 받은 후 출동했다고 설명했다. 곧이어 언론, SNS 보도가 시작되었다. 유명 화가 이진우 자택에서 사망이라는 속보가 터져나왔다. 그의 아들 염준수에게도 소식이 전해졌다. 아버지, 이진우 아저씨가 정말이에요? 준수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는 아들에게 아무 말도 해줄 수 없었다. 이 모든 것이 예상 못한 재앙처럼 느껴졌다. 유서에 적힌 내용은 그에게 중요한 소식이었지만 동시에 감당하기 힘든 짐이었다. 친구 이진우의 비극적인 죽음 이후 염효철 씨는 진실 파악에 몰두했다. 이진우가 왜 그랬을까? 그는 밤낮으로 친구의 흔적을 쫓았다. 그의 즉흥적인 성격은 이제 맹목적인 집착으로 변해갔다. 아들 염준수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다. 아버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그는 아들의 말에 대답할 수 없었다. 그는 친구의 죽음에 대한 주변 반응 확인에 나섰다. 이웃 박 씨는 진우 씨가 최근 많이 힘들어 보였다며 증언 청취에 응했다. 카페 주인 정미 씨는 그가 마지막으로 들렀을 때 평소와 다르게 말이 없었다고 말했다. 정미는 그에게 따뜻한 차를 건넸다. 이진우 씨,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녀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형 염태철은 그에게 전문가 자문을 권했다. 심리 상담이라도 받아보는 게 어때? 네가 너무 힘들어 보여. 그는 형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다. 지금은 진실을 밝히는 게 먼저야. 이진우의 죽음은 온라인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었다. SNS에는 추모 글과 함께 온갖 추측이 난무했다. 그는 친구의 마지막 편지에 담긴 의미를 파악하려 애썼다. 함께 행동해줄 사람을 찾아야 해. 그는 동료 김민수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김민수는 망설임 없이 함께하겠다고 했다. 효철 씨, 혼자 두지 않을게요. 그들은 함께 대책 마련에 나섰다. 유서 내용의 진위 여부와 친구의 갑작스러운 선택 뒤에 숨겨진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였다. 친구 이진우의 죽음과 그가 남긴 유서는 염효철 씨에게 씻을 수 없는 죄책감을 안겨주었다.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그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갈등 심화는 그의 일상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아들 염준수는 그런 그를 보며 더욱 불안해했다. 아버지, 정말 괜찮은 거예요? 준수의 걱정스러운 시선이 그를 옥죄었다. 시간 압박은 점차 그를 조여왔다. 유서의 효력 발생 기한이 다가오고 있었고, 이진우의 유족들은 유서에 반발하며 소송을 예고했다. 언론과 SNS의 여론 압박도 심해졌다. 친구의 죽음을 이용하려는 것 아니냐는 비난이 쏟아졌다. 그는 고립감에 시달렸다. 동료 김민수만이 그의 곁을 지켰다. 효철 씨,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이겨낼 수 있어요. 김민수는 그를 다독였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한계 직면은 점점 더 깊어졌다. 형 염태철과의 관계 긴장은 극에 달했다. 효철아, 유서 내용대로 재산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 형의 차가운 목소리는 비수처럼 박혔다. 형은 내가 그렇게밖에 안 보여? 그는 소리쳤다. 둘 사이의 균열은 더욱 벌어졌다. 그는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섰다. 친구의 마지막 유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비난 속에서 물러설 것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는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걷게 될 터였다. 그의 즉흥적인 성격은 이런 상황에서 더욱 위험한 결정을 부추겼다. 염효철 씨는 친구의 죽음과 자신을 짓누르는 죄책감, 그리고 주변의 비난 속에서 깊은 우울증에 빠져들었다. 그는 포기 직전의 상태였다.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그는 중얼거렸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 한편에서는 친구의 마지막 메시지가 계속해서 울렸다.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그는 최종 결단을 내렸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기로 했다. 동료 김민수에게 전화했다. 민수야, 나 좀 도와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 김민수는 그의 절박한 목소리에 망설임 없이 달려왔다. 효철 씨, 뭘 할 건데요? 그는 김민수에게 자신의 계획을 설명했다. 이진우의 유서에 명시된 재산을 받되 그 모든 것을 친구가 생전에 추진하던 공익사업에 전재산 투입하겠다는 공개 선언이었다. 이는 그를 비난하던 여론에 대한 정면 승부였다. 형, 염태철은 그의 결정을 듣고 격분했다. 미쳤어? 네가 가진 모든 걸 다 날릴 작정이야? 형은 그를 말리려 했지만 그는 단호했다. 이건 진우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일이야. 아들 염준수는 조용히 그의 옆을 지켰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를 믿어요. 준수의 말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다. 카페 주인 정미 씨도 그의 결정을 전해 듣고 찾아왔다. 효철 씨, 정말 대단하시네요. 진우 씨도 분명 기뻐할 거예요. 그녀는 눈물을 글썽였다. 그는 기자회견장에 들어섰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그의 눈빛은 극한 도전의 의지로 빛났다. 염효철 씨가 기자회견장에서 친구 이진우의 유지를 잇겠다고 공개 선언하는 순간이었다. 그때 회견장 문이 활짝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섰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향했다. 이진우! 그는 눈을 비볐다. 죽은 줄 알았던 친구 이진우가 멀쩡히 서 있었다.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는 믿을 수 없었다. 이진우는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효철아, 미안하다. 사실은 장난이었어. 회견장은 술렁였다. 동료 김민수가 그의 옆에서 어안이 벙벙한 표정을 지었다. 이진우는 내 우울증을 가장한 특별한 실험이었다고 설명했다. 그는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의 작품 세계를 이해해줄 사람이 누구인지 확인하고 싶었다고 덧붙였다.
이는 바이럴 반전의 역전 계기였다. 이진우는 결정적 증거라며 자신의 모든 계획이 담긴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에는 이웃 박 씨와 카페 주인 정미 씨가 뜻밖의 조력자로 등장하여 그의 연극을 도왔던 장면들이 담겨 있었다. 박 씨는 진우 씨가 효철 씨를 시험하고 싶어 했어요 라고 반전 증언을 했다. 정미 씨 역시 힘들었지만 진우 씨의 뜻을 알기에 도왔다고 덧붙였다. 형 염태철은 이 모든 상황에 분노했지만 이진우는 형님도 결국 효철이 편이었잖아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아들 염준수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다. 진짜 살아있었어. 그의 눈에는 안도감이 서려 있었다. 이진우는 기적적 회복을 가장한 채 돌아온 것이었다. 친구 이진우의 충격적인 장난은 염효철 씨에게 극심한 분노를 안겨주었다. 너 미쳤어? 이게 장난이야? 그는 이진우의 멱살을 잡고 소리쳤다. 지난 몇 주간 겪었던 지옥 같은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이진우는 고개를 숙이며 연신 사과했다. 효철아, 정말 미안해. 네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 사후 정리가 시작되었다. 이진우의 유서소동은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고 그가 효철에게 남기려 했던 재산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다. 하지만 관계 변화는 불가피했다. 염효철은 이진우에게 한동안 등을 돌렸다. 아들 염준수와 형 염태철은 그를 위로하며 관계 회복에 힘썼다. 효철아, 그래도 네가 얼마나 진우를 생각하는지 알게 됐잖아. 형은 씁쓸하게 웃었다. 동료 김민수는 효철 씨의 진심을 모두가 알게 된 계기였다며 그를 다독였다. 이웃 박 씨와 카페 주인 정미 씨도 이진우의 경솔한 행동에 대해 사과하며 그를 응원했다. 몇 달 후 염효철은 이전의 일상 회복을 위해 노력했다. 그의 즉흥적인 성격은 여전했지만 타인의 감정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는 깨달음을 얻었다. 이진우는 꾸준히 그에게 연락하며 용서를 구했다. 효철아, 언제쯤 나를 용서해 줄래? 그는 아직 이진우를 완전히 용서하지 못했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는 아들 준수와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말했다. 앞으로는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할 거야. 그의 얼굴에는 작은 미소가 걸려 있었다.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여운이 남았다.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도 깊은 생각할 거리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